<laughs> 어우, 저기요, 뭐가 그렇게 어려우시죠?
어렵다, 어려워. 아, 저 라이벌즈 하다가 스킨 뽑을 때 돈을 다 써가지고.
아, 그러시군요, 사장님. 많이 힘들어 보이시네요. 그렇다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죠. 이 티켓을 받으세요.
이게 이게 뭐죠? 오징어 게임?
어, 한 푼 주세요. 한 푼만 주십시오.
어우, 사장님 많이 힘들어 보이시네요.
어, 어, 누구세요?
많이 힘들어 보이시네요.
아이, 이거 하나 가져가세요.
이, 이게 뭐지? 어이, 룡씨!
아, 잠시만요!
얼마냐?
저 다음 달에 월급 들어오는데, 저.
야, 어, 어디가? 어디 가는 거야?
여기 골목이면 못 찾겠지? 이렇게 딱 붙어있으면 모르지 않을까?
아니, 어디 간 거야? <laughs> 아니, 안 보이잖아.
아, 이걸 눈치 못 채자니. 겨우 따돌렸다. 아, 진짜.
저기요?
어, 뭐, 누구, 누구세요? 님도, 님도 사채업자예요?
사채업자는 아니고 많이 힘들어 보이시는데 이거 하나 받으시겠어요?
밀치기.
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
어, 뭐지, 뭐, 뭐, 뭐지? 오, 오징어 게임?
어, 여기 어디야?
어디 계세요?
왜 다 빡빡이가 되지?
아, 나 왜 빡빡이 됐어? 모자 어디 갔어? 뭐야, 유기사님!
아니, 뭐야?
모자 어디 갔어요? <laughs> 대머리다.
유기사님도 빡빡이 됐는데 이게 왜, 어떻게 온 거지?
어?
뭐야, 평학님!
그,
<laughs>
평학님도 빡빡이 됐어!
아니, 너네 왜 나 빡빡이야? 너네 왜 이래?
뭐야, 료미만 빡빡이 안 됐는데.
아니, 뭐야?
당신 가발이지 빨리 벗어.
<laughs> 가발 벗어.
아니, 가발이라니, 가발이 아니니까 안 벗겨졌겠지.
<laughs> 아니, 다들 진정하고 여기가 어디지?
아니, 다들 어쩌다가 여기 잡혀온 거야.
아니, 무슨 쪽지 같은 걸 받았는데 어떤 이상한 사람한테? 아니, 근데 다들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온 거예요.
<laughs>
또 맛있는 거 준다길래.
난 그냥 여기서 게임을 하면 돈을 벌 수 있다길래 왔는데.
라이벌즈 스킨 사러 왔는데요.
아니, 다들 그런 것 때문에 오다니.
어, 어,
여기가 얼마나 위험한 곳인데. 여기는 그런 곳이 아니야. 일단 여기서 게임을 시킬 거야. 준비해. 헉, 게임 시작이다.
어,
어!
어, 뭐야.
어,
세모 총각이다.
세모 총각아라. <laughs>
I would you like. <laughs>
여기 있는 모두가 육 일
어, 여기 있는
어,
동안 여섯 개의
육 일 동안?
모두가 육 일 동안 여섯 개의 서로 다른 게임을 참가할 것입니다.
서로 다른 게임에 참가할 것입니다.
아니, 이렇게 오래 있을 줄 알았으면 안 왔지.
어!
어.
게임 시작이야.
어,
다들 내 등 뒤에 꼭 붙어와.
어, 영이 너무 하이퍼 리얼리즘인데?
어, 생긴 거 왜 저래? <laughs>
때릴 수가 있어, 이거?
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조심해. 달려!
어, 어, 야, 다, 다 살려?
어.
달려!
달려?
얼음!
어, 어, 어,
어,
<laughs> 와,
아, 죽었어!
어,
안 돼!
죽었어!
죽는다!
뭐야?
가자.
달려!
아!
아!
어,
얼음! <laughs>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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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!
어,
아, 누가 자꾸 나 미는데?
이거 어떻게 미는 거야?
어,
어,
오케이!
아, 아,
아! 살려줘! 오케이! 다들 살았어요? 안 돼, 앞에 넘, 넘어진 거 유기사!
나, 나, 나.
아, 살려줘.
안 돼!
이사, 이사.
어, 아,
와, 그렇지!
아,
아, 들어왔다, 들어왔다!
예.
오, 다행이다. 난 이 게임을 해봤다고요. 이건 보다시피 사람이 죽는 게임이야. 우리끼리 똘똘 뭉쳐야 돼.
똘똘 뭉쳐. 오케이, 오케이. 믿을 사람이 나밖에 없다.
뭔 소리야?
아, 이거 개인전 아니었어요?
어. 료미 그렇게 개인주의로 가면 안 된다고. 그러다 우리 다 죽어.
아니, 하지만 아까도 어떤 애가 날 밀었단 말이에요.
어, 선택할 수 있다.
선택해.
어.
나 마지막 거 해야지.
이거 잘 선택해야 돼.
어,
어,
우산이
세모다,
나, 나 두
걸린다면.
세모! 나 세모!
번째, 나 동그라미 나왔다, 동그라미. 나, 나 두 번째, 나 동그라미 나왔다, 동그라미.
나 별 나왔어. 아, 어릴 적 많이 했던 추억의 게임이야.
어, 내, 냅다 그냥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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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
오, 집중해, 집중, 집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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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천천히.
천천히.
벌써 깨진 사람 없지?
오케이, 오케이, 성공!
성공했어 벌써? 아니 왜 이렇게 잘해? 아니 나 금 갔어.
어, 됐다.
와, 나 성공!
안돼!
어디서 비명소리가.
어, 어디서 비명 소리가?
아! 아! 어, 안돼 제발.
<laughs> 아니, 빡빡이.
와!
어, 뭐야.
와 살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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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 다들 살아왔구나.
응?
어, 맛있다. 먹었어, 나 달고나. 맛있다.
아, 근데 다들 어디 있는 거야? 아, 저기 있다. 료미 있는 데로 가야겠다. 료미가 제일 잘 보여. 다 빡빡이라서 안 보여.
아니, 가발 벗으라니까요.
아, 빠.
아, 그러니까.
아니, 가발이 아니라서 안 벗겨져.
아니, 말도 안 돼. 다 뜯어버려야겠다. 같이 빡빡이 하자.
어어.
어, 벌써 다음 게임 차례인가봐. 다 살았나? 어, 뭐야, 게임 바로 시작이야.
어?
나 누구랑 팀 된 거지? 나 료미의 머리카락이 보였던 것 같아.
팀 막 갈린 것 같은데?
와, 이거 살아야 돼!
스페이스. 스페이스.
와!
어!
아! 안 돼!
어떡해,
아!
안 돼, 평화!
평화!
오케이, 다수를 위해 소수를 희생.
다수를 위해 평학님의 희생을 하세요! 우리의 돈이 되어라! 어, 너 틀렸어, 어떡해. 야, 정신 차려, 우리 팀! 우리 세 명이 죽을 수 없잖아!
안 돼! 안 돼!
땡겨, 땡겨!
하나.
정신 차려!
누워, 누워! 누우라고!
나 집중하고 있어.
나 한 번도 틀린 적 없다.
스페이스.
아, 하나 틀렸다.
야,
쏘리.
아,
오!
료미 틀리면 어떡해!
어!
야, 한 명 사라짐.
땡겨.
야, 우리 좋았잖아요, 평학님.
이거 또.
우리 좋았잖아! 안 돼!
뭐가 좋아?
우리 좋았잖아!
좋았잖아. 안
어, 끌려간다. 다
우리
돼, 유기사
끌려간다.
좋았잖아!
차례야, 안 돼, 유기사!
어, 아!
아, 안 돼, 내 차례야! 로, 로벅스 쓸까? 로벅스 쓰세요. 그렇게 많은 사람이 죽었는데 로벅스가 저거밖에 안 쌓였다고?
나 이거 로벅스 쓰지 말걸.
이백사십! 한 명씩 계속 죽고 있어. 우리 끝까지 함께 하기로 했잖아. 평학, 유기사, 료미.
근데 이거 한 명만 살아남는 거 아니야?
중간에 투표해서 나갈 수 있다고. 뭐야?
어!
어.
걱정 마세요. 내가 유리 공장에서 삼십 년을 일했어.
진짜? 유기사를 따라가!
이건 여기야!
와, 진짜
오.
어!
맞았어!
오케이, 이번에는 여기야.
오, 뭐야?
와, 이거 어떻게 맞춘 거 봐!
어!
근데 이 정도로 올라가면은 <laughs> 어떤 유리든 다 부서지는 거
이번엔,
어.
아닐까?
이번엔 여기야!
와,
어.
어?
맞았어!
뭐야, 진짜 유리 공장에 다닌 사람이야?
<laughs> 이제 나는 더 이상 힘을 쓸 수가 없다.
그럼 내가
아, <laughs>
아, 뭐야?
와, 뭐야, 평학도 맞췄어!
어, 여기다!
아, 너도 유리 공장에
한 번 더?
어, 뭐야!
다녔구나.
병.
와, 안 돼, 평화!
어?
아니, 나 왜 누가 밀었어! 하지만 나에겐 부활할 수 있는 힘이 있지. 로벅스의 힘! 거의 다 왔어! 그 다음은
현이머 가라. 상남자 가라, 상남자.
야, 어, 오케이, 오케이.
어.
어.
저기 맞았어.
상남자니까 갈게. 이제 료미 차례.
오케이. 방금 평학이가 간 거 아니야? 현이모가 아니라?
방금 내가 했어.
<laughs> 아, 봐, 봐, 봤어?
아,
료마, 상여자면 너가 가자. 어, 여기다, 여기다.
오!
얼마 안 남았어.
네 개 남았는데?
가자!
어.
와!
오케이!
우리 다 살 수 있어, 우리.
일억이 떨어졌어. 어떡해. 주워 담아야 돼.
왼쪽이야, 왼쪽!
왼쪽이야? 야! 아니야!
에?
야! 나에게 힘이 있지?
뭐야?
파이어!
뭐야!
<laughs> 힘들었다.
<laughs> 벽 짚고 올라왔다.
와,
와!
어?
이 게임 많이 위험한 것 같아. 실제로 죽는 게임이라니 말도 안 돼.
와, 돈이다! 돈 들어온다! 돈 들어온다!
이야.
이러다가 다 죽어.
근데 오늘 밤인가?
어?
오늘 밤?
어? 와, 이거는
어?
어어, 이, 이 게임은
우리끼리 뭉쳐야 돼!
야, 춤출 사람 나랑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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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
빡빡이들 모여라! 빡빡이들 모여라! 뭐야, 료미 빡빡이 아니잖아!
아, 빡빡이 아닌 사람
아, 빡빡이 아니잖아.
둥글게
저리 가세요.
머리 뜯고 오라고.
둥글게
<laughs> 예?
둥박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설마
둥글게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
어?
달려! 한 명이네!
한 명이었어!
오케이!
난 살았어.
뭐 남는 곳이 없다.
안 돼, 우리 죽겠다.
안돼, 료미야!
안 돼, 안 돼, 이모야.
안돼! 료미야, 안돼!
살려줘.
어!
아!
아!
영미! <laughs> 뭐야, 평화!
안 돼!
유기사 우리끼리만 남았어.
아니, 뭐야.
둥글게
어!
어.
둥글게 우리 빡빡이들끼리만이라도 살아야 돼.
부활했는데
비면서 자,
어!
거기로 왔어요.
구멍!
어, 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.
우리끼리 들어가, 우리끼리!
여기, 여기.
야!
어!
응.
야, 살았어, 살았어!
오케이.
우리끼리 똘똘 뭉쳐야 돼.
어, 저기, 저기.
이렇게. 살았어. 살았다.
응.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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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썸썸. 달려!
어!
어디야? 한 명이래!
한 명이야!
어디로 가? 저기 있다, 하나!
안 돼! 안 돼!
안돼! 유기사!
안 돼!
어.
유기사 안돼!
아!
안돼!
어, 언니!
안돼, 영미야!
언니!
영미야! 안돼, 어떻게 영미야!
으아!
어허허, 상금 쌓이는 소리가 들려.
상금 쌓인다, 상금.
<laughs> 다들 살아 돌아왔구나.
<laughs> 사실 목숨이 사백오십육 개라는.
근데 이거면 우리 빚을 못 갚아야지.
어!
우승을 해야 돼.
그니까.
우리밖에 안 남았다고. 저 한 사람밖에 남지 않았어.
진짜. 설마 구슬치긴 아니겠지?
어? 아니!
이거 뭐야?
어!
오징어
이거 뭐야?
어?
싸워야 되나봐!
게임이야, 이거 혹시?
일단 한 명 혼자부터, 한 명부터 처리할까?
펀치!
저 사람이야, 저 사람! 가발을 쓰고 있는 빡빡이가 아닌 사람을 잡아야 된다고!
가발, 가발 때려, 가발, 가발 때려.
빡빡이가 아닌 사람!
아니, 아니, 원, 아, 일단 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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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색 머리부터 잡는 거지?
여기도 빡빡이가 아닌 사람이 있다!
아니, 아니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빡빡이가 아닌 사람이 있어! <laughs>
아, 난 너 팀이야!
가발!
야! 빡빡이가 아닌 사람!
아,
어딨어?
끌어!
감히 머리카락이 있어.
머리카락, 어, 죽었다.
오케이, 빡빡이 한 명 컷! 풍성충 한 명 컷!
어?
아,
풍성충 한 명 더 있다! 일로와!
아니, 왜 날 때려!
아, 서로 싸워, 서로.
근데 왜, 왜 너 날 때려?
아!
널 잡고 사백오십육억을 쟁취할 거야!
아!
어.
아, 지금부터 내전이다.
노박수가 있지.
<laughs> 지금이다.
어.
어퍼컷!
빡빡이.
어퍼컷!
안 돼!
아프다고? 유기사 아프다고?
따라오지 마!
빡빡이.
더 아프게 해주지!
아! 안 돼!
<laughs>
아, 빡빡이
아!
어, 죽었어.
잡았다.
평학 일 대일이군. 시간이 없어. 빨리 승부를 보자. 일로와. 야! 어떻게 나 피가 많아.
야!
나 아직 피 많아.
뭐야.
피 없지? 호이? 호이?
이겨줘.
야!
어?
우와!
이겼다.
나이스! 어, 뭐야?
뭐야?
아, 뭐야!
왜?
여기 어디야?
뭐야, 이게.
시간이 다 끝났구만.
여기 어디야?
승자가 없었어.